이 조합 먹으면 응급실 간대. 같이 먹으면 바로 응급실행이야. 주변에서 이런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죠? 특히 우유와 관련된 조합은 늘 논란이에요. 고구마랑 먹으면 위에서 굳는다. 오렌지랑 먹으면 배탈 난다. 약이랑 먹으면 큰일 난다. 정말일까요? 오늘은 그동안 인터넷에서 떠돌던 우유와 음식의 조합 괴담을 과학적 근거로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겁보다는 팩트로. 지금 바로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첫 번째, 고구마 플러스 우유. 첫 번째 괴담입니다. 고구마랑 우유를 같이 먹으면 위에서 굳어서 소화가 안 된다. 정말 이런 말 주변에서 들어보신 분 많을 거예요. 결론부터 말하면 완전한 거짓입니다. 이 괴담의 근거는 우유 단백질이 산성 환경에서 응고된다는 사실이에요. 맞아요. 실제로 우유는 산이 닿으면 하얗게 굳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위의 환경이에요. 우리 위는 원래 pH 1에서 2 강한 산성을 띱니다. 즉, 우유가 굳는 건 비정상 반응이 아니라 정상적인 소화 과정이에요. 실제로 실험해보면 고구마와 우유를 함께 섭취해도 위산이 단백질을 분해하면서 자연스럽게 소화됩니다. 위에서 굳어서 소화 안 된다는 건 완전한 오해죠. 즉, 고구마와 우유를 같이 먹는다고 응급실에 갈 일은 없습니다. 두 번째, 오렌지 플러스 우유. 두 번째 괴담입니다. 오렌지나 레몬 같은 산성 과일과 우유를 같이 먹으면 굳어서 위험하다. 이건 과학적으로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우유가 산성 물질과 만나면 굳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위산은 오렌지 주스보다 훨씬 더 강합니다. 오렌지의 pH는 약 3에서 4, 위의 pH는 1에서 2입니다. 즉 위는 이미 훨씬 더 산성이죠. 이 말은 곧 오렌지 주스로 우유가 굳을 정도면 우리 위 속에서는 이미 완전히 굳어버렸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죠. 위산은 단백질을 굳히는 동시에 분해하기 때문이에요. 응고는 소화의 한 과정일 뿐 위험 신호가 아닙니다. 즉 산성 과일 플러스 우유. 응급실 걱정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냥 잘 소화돼요. 세 번째, 짠 음식 플러스 우유. 이번엔 일부 사실입니다. 짠 음식과 우유를 같이 먹으면 몸에 안 좋다는 말 완전히 틀린 건 아니에요. 짠 음식에는 나트륨이 많죠. 나트륨이 많아지면 체내 칼슘 배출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즉 지나치게 짜게 먹으면 우유의 칼슘 흡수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는 의미예요. 하지만 여기엔 전제가 있습니다. 한두 번 먹는 건 괜찮다는 겁니다. 문제는 습관적으로 짜게 먹는 사람들이에요. 이 경우에는 칼슘 손실이 누적돼 뼈 건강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결론은 간단해요. 짠 음식과 우유. 일상적으로는 괜찮지만 습관적으로 짜게 먹는다면 주의가 필요하다. 네 번째, 시금치 비트 플러스 우유. 다음은 시금치, 비트, 고사리 같은 수산 함유 식품입니다. 이걸 우유랑 같이 먹으면 칼슘이 흡수되지 않는다. 이건 절반만 맞는 말이에요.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 수산이 칼슘과 결합하면 수산칼슘이라는 형태로 변하죠. 몸이 흡수하기 어려운 형태입니다. 그런데 조리법에 따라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수산은 물에 잘 녹기 때문에 삶는 과정에서 대부분 사라집니다. 즉, 생으로 먹는다면 칼슘 흡수율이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삶아서 먹는다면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 게다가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면 남은 수산도 대부분 체외로 배출됩니다. 시금치는 삶아서, 비트는 적당히 조리해서 그렇게만 하면 우유와 함께 먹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다섯 번째, 약 플러스 우유. 이제 진짜 주의해야 할 조합을 볼 차례입니다. 바로 약과 우유입니다. 특히 항생제나 갑상선 약처럼 칼슘과 결합하는 약은 우유와 함께 먹으면 안 됩니다. 칼슘은 약 성분과 결합해 장에서 흡수되는 걸 막습니다. 결국 약효가 떨어질 수 있죠. 예를 들어 테트라사이클린 계열 항생제 그리고 갑상선 호르몬 제제는 복용 후 최소 2시간 뒤에 우유를 마셔야 합니다. 모든 약이 그런 건 아니지만 의사나 약사가 안내한 복용 지침을 반드시 따르세요. 요약하자면 약과 우유는 진짜 피해야 할 조합입니다. 여섯 번째, 꿀 아몬드 강황 우유. 마지막으로 좋은 조합도 하나 소개할게요. 꿀 아몬드 그리고 강황 우유입니다. 이 조합은 오히려 몸에 이로운 효과가 있습니다. 꿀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아몬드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요. 거기에 강황 속 커큐민은 지방과 함께 섭취될 때 흡수가 훨씬 잘 됩니다. 즉, 세 가지를 함께 먹으면 항염작용, 면역 강화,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매일 한 잔의 골든 밀크, 겁이 아니라 건강을 위한 습관으로 기억하세요. 겁보다 팩트로 건강 지키기. 이제 여러분은 아셨죠? 고구마와 우유, 오렌지와 우유 같은 괴담은 사실이 아닙니다. 일부는 과장된 절반의 진실, 그리고 일부는 진짜 주의해야 할 정보였죠. 건강 정보는 두려움이 아니라 팩트로 접근해야 합니다. 겁주기보다 과학으로. 이게 진짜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오늘도 팩트체크로 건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으로 건강한 하루를 함께 만들어가요.